트로트 가수 영탁은 최근 케이비에스의 인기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등장은 관객들의 흥미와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예술적으로도 높이 평가되었다. 이 무대에서 영탁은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강력한 무대 매너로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 있고 감성적이었으며 무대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녹화 후 이어진 간담회에서 케이비에스 사장은 영탁을 방송사 연예팀에 고정시키기 위해 장기 계약을 제안했다. 이 제안은 영탁의 재능과 인기를 인정한 결과였다. 그러나 영탁 측은 이미 다른 방송사인 티비조선과 계약을 맺고 있다는 이유로 이 제안을 거절했다. 거절당해도 케이비에스는 기죽지 않고 계속 기다리며 영탁이 앞으로 마음을 바꾸기를 바라고 있다. 케이비에스 사장은 이 재능 있는 가수를 설득할 수 있으리라는 희망으로 여러 가지 매력적인 제안과 협력 초대를 했다. 그는 영탁에게 보다 나은 조건과 기회를 제공할 것을 약속하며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 가능성을 제시했다. 최고의 재능을 얻기 위한 방송사들 간의 경쟁이 새로운 것은 아니며 영탁은 현재 케이비에스 우선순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영탁은 케이비에스 계약 제의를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트로트계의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름 중 하나이다. 그의 인기는 그가 출연한 예술활동과 티비쇼에서 점점 더 확인되고 있다. 또한 그의 음악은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매진을 기록하고 있다. 티비조선과의 계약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의 관심과 초대는 영탁의 재능과 발전 가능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보여주고 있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여러 가지 매력적인 제안을 한 것도 이 방송사가 톱스타들을 끌어들이고 유지하겠다는 각오였다. 이는 케이비에스가 얼마나 영탁의 재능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영향력이 커지고 커가는 커리어에서 영탁의 선택은 앞으로 이미지와 커리어를 쌓는 데 중요할 것이다. 그의 각오와 결단력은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의 커리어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나타낸다. 두 계약 모두를 계속 추구한 것은 또한 그의 음악적 경력과 텔레비전 경력에 대한 투자와 결단력을 보여주었다. 영탁은 케이비에스의 계약 제안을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의 인기와 상승세를 유지했다. 그는 티비조선의 범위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예술 활동과 티비쇼에 계속 출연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다양한 무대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더욱 널리 알려지고 있다.